롬멜은 아프리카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정찰기를 타고 영국군 지역 상공을 정찰했다. 영국군의 상황이 어수선하다는 점을 파악한 롬멜은 아직 수송선에서 병력이 제대로 하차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반격을 개시한다. 반격할 병력이 없다는 말에 롬멜은 트럭과 경차량의 나무 판자를 덧대어 전차 모양이 나게 만들라고 지시하고 이들을 끌고 가 기만작전을 펼치는 과감함을 발휘했는데, 적보다 열세인 상황에서는 병력을 분할하지 말라는 전술의 기본 원칙을 무시한 채 세 병력으로 나누어서 진격했다. 놀랍게도 이 작전이 대성과를 거뒀다. 영국 육군은 지휘관 교체로 방어 준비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독일 육군의 공격에 간단히 격파당했고, 이후 사실상 아프리카의 전쟁은 롬멜 대 영국군의 전쟁이 되어 사막의 여우라고 불리며 두려움과 존경의 대상이 된다. 롬멜은 영국군 야전병원의 식수가 떨어졌다는 소문이 들리자 장갑차에 백기를 달고 식수를 전달하기도 했고, 언제나 최전선에서 부하 장병들과 함께했기에 그들의 의견과 고충을 진지하게 받아들여 작전에 포함시켰다. 그는 시대가 낳은 위대한 지휘관이자 장군이었다.